일심으로 정념은 극락세계라. 아, 법좌 천생만미시주님네 이내 말씀 들어보소. 이 세상에 사람밖에 또 있나요? 이 세상에 태어나신 사람 사람마다 임자 절로 났노라고 거들 대며 봉청대도 불법 말씀 들어보면 사람마다 임자 절로 아니 났습니다. 제일의 석가열의 공덕으로 어머님 전살을 빌고 아버님 전뼈를 받고 일곱 칠성님 전에 명을 받고 재성님 전에 복을 빌어 석 달 만에 피를 모고 여섯 달 만에 육신이 생겨 그 부모가 우릴 길러낼 때 어떤 공력 드렸을까? 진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눕시고 마른 자리는 아기를 위어 음식이라도 맛을 보시고 쓰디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디 탄 것은 아기를 위어 음식이라도 맛을 보시고 쓰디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디 탄 것은 아기를 먹여 은을 주면 너를 사고 금을 주면 너를 사랴. 애지중지 기른 정을 사람마다 부모 은공 생각하면 태산이라도 무겁지 않겠습니다. 나 오늘 여기 오신 분들 회심곡을 들으시고 부모님께 효도하여 할 일을 합시다. 아하 해난에 열이열 사십소사 나무.